자, 이번에는 부정형 선택 툴로 메뉴판 표지 만들기입니다. 폭에 대한 부분은 10cm로 하고요. height는 높이는 28cm로 하고 그 다음에 해상도에 대한 부분은 300픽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CMYK라는 색상 모드를 맞춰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판을 하나, 이제 종이를 하나 만들었어요. 여기에 컨트롤 키 누르시고 R을 눌러주시면 여기 눈금자가 표시가 되는 단축키니까 가운데 이렇게 맞춰놓고 지정하시겠다 하면 이거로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가져올 부분에 그 메뉴판 제가 조금 이제 위치를 좀 바꿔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예, 준비 파일에서 네, 여기에 말 모양이 있었죠. 자, 요걸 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어떻게 줍니까? 정돈에 가서 두 장으로 해주시고 이 부분을 바로 그냥 이렇게 가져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중 도구 몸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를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제를 뜬 후에 이 방 하나를 이렇게 만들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줬더라고요? 편집에 가서 변형에 가서 가로로 뒤집기 해주시면 양쪽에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그 다음 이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J를 하시게 되면 두 개가 세트째 복제가 되고, 이건 조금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우리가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조금 큰 아이콘으로 볼게요. 여기 메뉴 커버라고 돼 있는 부분을 가지고 와서, 자, 요거는 제가 좀 닫고요. 이제 여기다가 다시 두 장으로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져다 오시면 이렇게 메뉴가 만들어졌죠. 자, 여기에 이제 텍스트로 해서 주 카페라고 써주시면 자, 이렇게 다 만들어진 게 되죠. 예, 간단하게 만든 경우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동 도구만 이용해도 이렇게 근사하게 간단하게 만들어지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한 60 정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 할 거예요. 이렇게. 여기 너무 지금 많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레이어 삭제하실 때는 이 방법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 부분은요, 여러분이 굳이 레이어를 추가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추가가 됩니다. 여기다가 주 해주시고 카페 여기 지금 이게 좀 저기 줄이 잘 안 맞으면요. 그냥 하나 쓰시고 하나 쓰시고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T자 눌러서 요 색에 대한 부분을 예를 들어서 나는 요런 계열에서 좀 갈색 계열이 짙은 걸로 하겠다 하시면 이렇게 바로 바뀌어 버리죠. 예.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CAFE 해줘서 카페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크게 제가 썼는데 여러분은 예쁘게 쓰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메뉴판 표지 만드는 부분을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진행해야 될 부분은 이미지 리터칭으로 팝업창 만드는 부분입니다. 이미지 리터칭으로 팝업창 만들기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좀 닫겠습니다. 자, CMYK 모드는 인쇄 용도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방법을 잘 활용하시면서 색상 모드에 따라서 용도가 조금씩 다릅니다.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10번에 해당하는 부분에 가시면 제가 그 올려드린 팝업 창 만들기 부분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에 그 준비 파일에다가 새로 만들어서 진행했었죠. 여기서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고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에 픽셀로 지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600에 800을 지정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72로 지정해 주시고요. 칼라에 대한 부분에 RGB 색상을 넣어 주시고요. 확인해 주시면 이렇게 하얀 부분이 만들어지죠. 여기에 색상 값을 뭘로 지정했다고요? DEC 네, 7A7 이렇게 해서 색상 값을 맞춰 놓고요. Alt Delete 하시면 색깔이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조금 도돌도돌한 필터 효과를 주기 위해서 노이즈 효과를 줘서 노이즈 추가해 가셔서 노이즈를 3번 했고 단색으로 해서 노이즈의 색깔을 단순화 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필요한 부분에 해당하는 제가 조금 예제를 좀 바꿔볼게요. 여기에 칠판, 예, 요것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이렇게 열게요. 자, 두 개 열려 있는 상태에서 정돈해서 두 장 새로 하시고 얘를 이렇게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컨트롤 T 하신 다음에 이렇게 돌리시면 되고요. 요거 크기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 엔터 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가 있어요. 여기서 이걸 좀 올려주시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얘가 지금 주변의 내용 인식을 통해서 얘네들이 좀 하나로 합쳐진 그 배경을 복제가 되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내용을 내용 인식으로 맞춰 놓은 상태에서 작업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칠판에 약간 희끗희끗 묻어있는 상태를 만들었고요. 자, 그럼 요거 이제 닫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요 과일들을 좀 이렇게 세 개만 저는 넣을게요. 자, 세 개를 동시에 가져오실 때는 Shift 키 누른 상태로 지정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거부터 선택해서 어머, 제가 여기를 더 눌렀어요. 이동도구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슉 가져옵니다. 자, 요거 이동도구 선택되어 있는 슉 가져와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슉 가져옵니다. 이게 가져오는 걸 이렇게 다 하셔서 이제 맞춰놓고 레이어만 편집하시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문제없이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릇에 있는 거 요거부터 좀 크기를 줄여야 되겠죠? 컨트롤 T 하시고 사이즈 줄이시고 방향 돌리시고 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죠? 요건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많이 하셨으니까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요거 뭐 쿠키 요 정도로 오겠다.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요, 여기는 요 컵 있죠? 컵도 너무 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줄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자, 예, 이렇게. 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텍스트 부분이에요. 예, 텍스트 부분. 여기서 텍스트를 이제 뭐 우리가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여기 달콤하고 달달하게 어쩌고저쩌고, 그쵸? 예, 복사하셔서 제가 이제 여기다 넣겠습니다. 요 T자 눌러주시고요. 여기다가는 어떤 체를 쓸 거냐면 손글씨체로 쓸 거고요. 크기는 한 18 정도? 이 정도 한번 써볼까요? 여기다 이렇게 클릭하시고 여기다 컨트롤 V 하시면 이렇게 바로 오죠. 예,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면 크기 좀 크고 키워주셔도 되고 컨트롤 T 하신 다음에 이렇게 위치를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들어갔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졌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sweet 부분 여러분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지금 두 가지 방법까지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 달력 표지 만드는 기능이 있었죠. 예, 달력 표지 만드는 기능 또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할 부분은요. 파일에서 열기를 하고 보정 효과가 조정 효과죠. 조정 효과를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그 준비 파일이 여러 개가 있어요. 네, 여기서 제가 플라워 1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필터 효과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바로 조정 효과인데 명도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지정해서 어떤 밝기 정도를 표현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파일에서 열기에서 이번엔 두 번째 걸로 해서 이번에는 이미지의 조정에서 레벨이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명도를 지정할 때 밝은 영역, 중간 영역, 어두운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내려오면은 우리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 밝아져요. 오른쪽으로 하면 어두워지거든요. 여기를 지금 저는 113 정도로 조정을 했다. 그래서 명도를 지정함에 있어서도 명도에 대한 걸 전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명도를 밝은 영역, 중간 영역, 어두운 영역 요렇게 구분되어 있는 것 중에 어떤 부분들을 고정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3번입니다. 3번 예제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미지에서 조정해 보시면 곡선이라고 돼 있어요. 이걸 중심점을 보시고 여기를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명도가 밝아지고요. 이렇게 어두워져요. 그러니까 S로 맞춰주시게 되면은요. 이게 뭐냐면 어두운 영역과 밝은 영역이 대비가 되기 때문에 선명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시라고 설명드렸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포레스트 01이라고 돼 있는 거 있어요. 여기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뭐냐면 노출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미지의 조정에 가시면 활기참, 노출이요. 노출 먼저 할게요. 노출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로 할 것이냐, 2.38 정도 할까요? 그랬더니 어두운 날이 밝은 날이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의 그 어떤 밝기에 대한 부분을 통해서 빛을 어떤 노출시키는 효과를 통해서 명암을 구분하는 부분으로 진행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 4번 할게요. 4번은 요거는 이제 그 이미지에서 조정해 가시면은요. 예, 활기가 있어요. 좀 활기차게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한 70 정도 주시면 마치 새벽을 연출할 수가 있죠. 예, 이런 것들도 하니까 한 번씩 점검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5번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미지에서 조정해서 색조 채도를 선택해 보시면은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63 하면 어떤 색조에 대한 부분을 지정해 주는 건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색깔에 대한 계열만 지정해서 색조나 채도나 밝기를 지정할 수 있다. 이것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6번을 하도록 하죠. 6번.
6번 같은 경우에는 컬러 밸런스입니다. 이미지의 조정에 가면 색상 균형이 있는데 어떤 특정한 색상을 할 것이냐, 빨강색 계열을 추가하겠다면 빨간색 계열 추가하시고 이렇게 해서 색상 보정한 결과였고요. 그 다음에 7번입니다. 7번은 이제 black and white입니다. 예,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미지에서 조정해 가시면 흑백에 대한 부분인데 흑백에 대한 부분에서 뭐 색조를 추가하신다든가 하면 색조를 이렇게 추가하는 계열이 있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포레스트 02라고 돼 있는 거 한번 선택해 볼까요? 얘는 뭐 하는 거냐면 포토 필터입니다. 레이어에 가시면 포토 필터가 있는데 여기에 어떤 특정한 색깔을 넣어서 이렇게 막 요 계열을 추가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포토 필터입니다. 그 다음에 8번을 하겠습니다. 포레스트 08 열어서 이번에는 어떤 채널을 가지고 할 거예요. 채널은 어디 있냐면 채널 패널에 보시면 색상의 계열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채널 혼합이라고 돼 있는 거 있어요. 그래서 어떤 색깔을 좀 더 추가하는 부분에 특정한 채널에 대한 부분을 하는 거예요. 빨간 계열이 많이 없는 상태였다면 그걸 빼시고 또 다른 걸 넣어주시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게 확실히 보이죠. 예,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네, 믹서로 해서 예, 패널 지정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포레스트 03 한번 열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색상에 대한 온도를 지정하는 거죠. 온도. 예, 따뜻하게 보이게 하겠느냐 아니면 좀 차갑게 보이게 하겠느냐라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은요, 색상 검색이라고 돼 있어요. 요거를 현재 있는 부분을 약간 따뜻하게 보이고 하겠다 하면 차갑게 보이게 하겠다 하면 색상의 차가운 계열을 따뜻한 계열로 교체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자, 그렇게 해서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9번입니다. 9번 같은 경우에는 invert 기능이라고 합니다. 조정에 가셔서 반전을 하시게 되면 어두운 색과 밝은 색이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10번을 하겠습니다. 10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뭐냐면 포스터화 효과. 자, 여기를 값을 제가 3 정도 줬어요. 그림을 포스터화 효과를 주는데 그 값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굉장히 뭐죠? 그 현실감이 있어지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이미지로서 그 포스터 효과는 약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미지에서 이번에는 한계값이라는 걸 통해서 검정으로 지정할 영역을 얼만큼 줄 것이냐, 요 내용이에요. 요거는 제가 설명드릴 때 다른 부분하고 다른 이미지하고 같이 겹쳐서 사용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라고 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그라디언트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튤립이 있지요. 레이어에서 여기서 예, 조정해서 gradient map 해주시면은 이렇게 색깔을 지정할 수가 있고 선택해 주시면 선택하는 대로 색상 계열에 대한 걸 우리가 이 그 그라디언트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거를 되돌리기를 다시 하시고요. 예, 여기에서는 이번에는 이미지에서 조정해서 select color 색상 선택, 예, 이렇게 해서 어떤 색상에 대한 빨간 계열이 되면 빨간 계열, 노란 계열이면 노란 계열 선택할까요? 이걸 녹청을 이렇게 한다면 노란 계열만 이렇게 색을 추가하는 상황이 되겠죠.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한 거를 그 섀도우 효과를 줄까요? 여기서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에서 어두운 영역을 얼마큼 줄 것이냐. 예, 이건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작업하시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토닝 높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제를 조금만 바꿔보도록 하죠. 13번으로 하겠습니다. 어떤 톤에 대한 부분을 지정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HDR toning에서 전체적인 색상의 톤을 지정한다고 보시는 게 토닝입니다. 자, 값을 조정하시게 되면 톤이 좀 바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좀 다 닫고 모두 닫아요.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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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그 색상을 믹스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3번 하고요. 예, 이번에는 컨트롤 키 누르고 14번을 두 개 열겠습니다. 그래서 요 색깔을 갖다 요 계열로 추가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이미지에서 조정에 가서 색상 일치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3번 눌러서 여기를 뭐 광도, 그 다음에 색상 강도, 뭐 페이드 효과, 뭐 이렇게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효과를 주셔서 색상 컬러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파일에서 열기 하셔서 이번에는 15번 하겠습니다. 자, 15번에 대한 부분은요. 여기를 이미지에서 조정해 가셔서 색상 대체를 할게요. 그래서 클릭해 주시면 요 색깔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죠. 허용량을 많이 해주시게 되면 그 선택하는 부분의 내용이 훨씬 더 많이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노란 꽃이 되는 형식, 요것도 한번 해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걸 균일화라는 부분이 있었죠. 자, 균일화는 이거 선택해 주시고, 자, 이미지에서, 예, 안 열리나요? 예. 균일화, 05번으로 해야 되는군요. 예, 포레스트 05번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색상을 전체적으로 같은 그 평균 값으로 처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균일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색상을 어떤 그 명도에 대한 걸 평균화시키는 이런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